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챔프의 건강한 밥상의 챔프입니다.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전국적으로 코로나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전부 다 애를 먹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장사하는 사람들은 장사하는 사람대로 정말 힘들게 정말 버티고 있는데 힘을 내서 정말 챔프가 이 강펀치로 아주 날려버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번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가면 더 좋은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 제발 힘을 내서 좌절하지 마시고 더 힘을 내서 더 단합해서 꼭 이 역경을 정말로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들과 함께 늘 같이 해주시고 여러분들께서 늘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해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언제 어디서든지 챔프는 여러분 편입니다. 함께 하여 주시고요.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챔프가 정말 멋지게 오늘 이 펀치로 아주 그냥 그냥 아주 그냥 코로나바이러스 박살을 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또 모든 분들에게 또 안전을 또 지켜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늘 화이팅 하시고요. 함께 하자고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